안녕하세요. 천상신궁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이죠. 양력 삼월달 운세 말씀을 드리는데 원숭이띠 말씀드릴게요. 원숭이띠 분들이 이제 삼재에서 벗어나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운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근데 삼월달에는 다른 거는 그래도 상승해서 올라갈 수 있지만 사고나 관재 이런 것들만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은 삼월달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 나이별로 보면은 서른네 살 임신생, 싱글이신 분들 혼자서 너무 외롭다 생각하신 분들 많고, 또 사주에 공방이 있어서 사람이 들어왔다가는 금방 헤어지는 그런 상황이 됐다 그러면은 이성이 들어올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고요. 부부간에는 자손 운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직장의 변동, 그리고 직장이 없어서 힘들었던 분들 직장의 운이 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변동 변화가 따라오는 시기에는 학교 문서라던가 또 취득 문서, 뭐 어떤 문서라도 따라오는 시기고, 또 내가 일찍이 사업을 내가 시작을 한다 그러면은 사업하는데도 득이 될 수 있습니다. 사업이든 영업이든 또 개인적으로 하는 것들에 있어서는 돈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하신다 그러면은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고요. 또 사고수, 관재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고에 얽히는 거, 관재에 얽히는 일을 피해 주신다 그러면은 삼월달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흔여섯 경신생, 사업이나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 뭔가가 바뀌는 그런 시기예요. 그러니까 변화가 따라오는 시기예요. 장사가 안 되고 영업이 안 됐다 그러면은 문이 조금 열려서 금전이 좀 순환이 될 수 있는 시기가 된다. 장사가 안 되면 이게 귀인의 도움으로 인해서 금전이 순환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이 문서를 잡는 거, 변동을 주는 거 다 가능합니다. 내가 앉은 자리가 힘들면 변동을 주셔야지, 있는 자리 버티고 가셨다가는 좋은 일이 없기 때문에 변동을 주시는 게 좋고요. 또 내가 직장을 그만둬야 되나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내가 직장 그만두고 공백기가 생기면 어떡하나 하시는 분들 공백기 없이 움직여줄 수 있기 때문에 변동을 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부부간에는 바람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괜히 부부간에 부딪히면은 어, 죽이느니 살리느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돼요. 말다툼으로 끝나고 이혼으로 끝나면 괜찮은데 어떤 사고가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인간바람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투기성 있는 거, 사행성 있는 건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집안에 환자가 있는 분들 어, 상문살이 끼어 있기 때문에 돌아가시면은 상문을 잘 풀어 놓으시고 가신다 그러면은 삼월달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쉬운여덟 무신생, 쉬운여덟 무신생 분들이 좀 놀고 먹고 즐기고 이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금전적 손해가 많이 있고 또 사람한테 배신도 많이 당하고 또 이용도 많이 당한다. 근데 올해는 금전이 상승해서 올라갈 수가 있고, 그리고 직장의 변동 또 직장의 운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노력하신다 그러면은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화가 나는 일이 있다고 해서 사람하고 이렇게 구설, 시비, 마찰이 있으면 어, 사고 관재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괜히 뜻하지 않은데 내가 관재를 얽힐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 쉬운여덟 무신생분들도 삼월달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칠십 살 병신생분들, 이 정도면은 이제 건강이 안 좋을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건강은 조심을 하시고, 이른이 넘어서도 내가 운전을 하시는 분들 사고수 조심을 하시고요. 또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 또한 사고수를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문서운은 들어와 있고 아직까지 직장을 다니고 있고 사업을 영업을 장사를 하고 있다 그러면은 금전의 운은 열리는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투기성 있는 거는 손해를 본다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투기성 있는 거는 피해 주셔야지, 돈이 갔다가 내 주머니에서 나가면 손해를 본다 소리가 나오니까 금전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남 믿지 말라 소리가 나옵니다. 괜히 잘하고도 구설에 휘말릴 수가 있고, 그리고 자손으로의 풍파가 있기 때문에 좀 근심이 따라오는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상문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돌아가시는 분이 있으면 상문을 제대로 풀어 놓으셔야 건강에 문제가 없고 또 금전에 문제가 없습니다. 잘못하면은 상문살로 인해서 앓아 누울 수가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깨끗이 정리를 하고 가신다 그러면은 삼월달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 원숭이띠 분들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근데 이제 운이 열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본인이 안 좋은 것만 잘 피해 가신다 그러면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삼월달도 슬기롭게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